안녕하세요. 메이크업하는 미카쌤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패션이면 패션, 뷰티면 뷰티, 다방면에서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는 클라라님 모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클라라입니다.
네. 오늘 어떤 메이크업 해볼지 알고 계세요?
저는 약간 반전 좋아하거든요.
네. 네. 반전.
근데 사실 제 기존의 미디어에 나와 있는 이미지들이 강해요. 저를 좀 어려 보이고 청순하게 해주실 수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클라라 씨 제가 실제로 딱 처음 딱 만나 뵀는데 화보 때문에 만나 뵀었잖아요.
네.
근데 너무 이미지가 너무 틀린 거예요. 되게 순딩순딩한 뭔 모르는 이제 부잣집 딸내미 같은 느낌? <laughs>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라요. 그럼 오늘 청순하게 메이크업을 하고 반전 보여줄 수 있게 그윽한 우아한 섹시가 되죠.
네. 은근한 섹시로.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초스피드로. 저 오래 앉아있는 거 <laughs> 엉덩이 아프거든요.
알겠습니다. 너무 고통스럽잖아, 그죠? 맞아, 맞아.
<laughs> 네.
일단은 베이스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헬리오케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선크림인데요. SPF가 90인데 피부에 좀 덜 자극이 가는 제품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저희가 너무 땡이다 보니까 헤어를 담당해주시는 우천영 원장님입니다.
이것도 뭐야?
아, 뭔데 이거 뭔데?
와, 대박!
와우. 뭐야.
와, 라면이야.
어떻게 라면을 여기다 넣어왔어. 맛있어요? 그러니까 클라라 씨가 먹는 걸 워낙 좋아하니까 원장님이 항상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예전에는 정말 안 먹고 운동만 했거든요. 30이 넘고는 먹으면서 운동 더 해요. <laughs>
인스타 구경하다가 클라라 씨 운동하는 그 피드가 올라오면 아 그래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운동을 가야겠다.
예, 맞아요.
운동 자극 사진들.
<laughs>
이번에는 선크림 다음 단계인데요. 되게 오랫동안 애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미샤 M 시그니처에서 나오는 리얼 컴플리트 비비크림.
근데요, 이게 컬러 종류별로 있어요? 네.
21호랑 23호가 있는데 클라라 씨는 21호가 맞으시고 23호는 조금 어두우실 수 있어가지고.
근데 원장님도 코코미카 저 컵에 꼭 라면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사이즈가 딱 이렇게 컴팩트해서 너무 좋은데요?
아니 저번에 나한테 왕뚜껑을 클라라 씨가 처음 먹어봤다고 원장님 너무 충격 먹으신 거예요, 그 발언에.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새로운 라면을 또 먹여봐야겠다고 얘기를 하시더니만 <laughs>
아, 진짜? 오늘은 무슨 맛이지, 저게?
그러니까 이렇게만 한 톤만 깔아주시면 되게 뭔가 피부가 광이 나잖아요. 이렇게 약간 광을 살짝 입혀주시면 되거든요.
<gasps> 너무 이뻐요, 피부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laughs> 블러셔를 쓸 건데 피부를 이렇게 촉촉하게 해놨는데 너무 건조해 보이면 안 되니까 크림 블러셔를 사용을 해가지고 혈색만 살짝 줄 거거든요.
우와, 색깔도 너무 이뻐.
웃으셨을 때 가장 올라오는 부분에 동그랗게 이렇게. 화면에는 색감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두 배로 칠해주세요. 저 뒤에 제 가방에.
그러네요.
<laughs>
세트인데요, 완전히? 저도 그렇고 클라라 씨도 그렇고 약간 저희는 약간 오이거든요. 약간 좀 옆이 좁고 이렇게 위로 긴 스타일이기 때문에 세로선이 강조되시면 안 되고 옆으로 퍼뜨려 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웃으셨을 때 가장 이렇게 튀어나온 애플존에다가 동그란 느낌으로 이렇게만 해주시면 되세요.
아. 이렇게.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쉐딩을 해볼 건데요. 클라라 씨 얼굴이 워낙 작으셔가지고 턱 쪽에만 살짝 해주시면 돼요. 밑에만 살짝. 그 다음에 섀도우 같은 경우에도 진한 컬러를 안 쓸 거거든요. 왜냐하면 진한 컬러를 쓰게 되면 본인이 갖고 있는 이미지에서 많이 바뀌실 수 있기 때문에 제니하우스라는 뷰티 살롱에서 제작한 섀도우인데 색감이 아무래도 진짜 전문가들이 만드는 거여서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여기에서 지금 진저 브라운이란 컬러로 이제 한 톤을 깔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실 때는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 톤 깐다고 생각하시고 싹싹싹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방송 욕심을 내시는 거 아니죠?
아니, 방송 욕심이 아니라 컵 씌워드리려고.
<laughs> 네.
아,
이거 어느 라면이에요?
너무
제가 이거 빨리 먹고 드릴까요? 오신 김에?
일도 일이지만 먹어가면서 해야 돼요.
지금 저희 지금 먹으면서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그래, 이쁜 사람이 먹을 때 더 이뻐.
<laughs>
가져가셔야죠.
여기 여기요.
아, 예. 네. 이 컵 나 간직할 거야.
근데 눈 밑에 많이 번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눈 밑 번지는 부위에도 이렇게 섀도우를 칠해주시면 눈이 번지는 거를 조금 방지하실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눈 밑에는 잘 사람들이 신경을 안 써서 바르잖아요. 근데 꼼꼼하게 바르면 라인이 밑으로 안 번질 수 있고 하신 다음에 살짝 음영감을 줄 거거든요.
네. 덜 번져요?
청순한 느낌을 좀 더 배가가 될 수 있게 지금 로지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 살짝 위쪽까지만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먹으러 온 것 같아요. <laughs> 메이크업 받으러 온 게 아니라. 항상 배고플 때 와야겠다. <laughs>
일단 이렇게 섀도우는 가볍게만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야지 약간 데일리한 느낌으로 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라인을 전체적으로 그리시면 뭔가 굉장히 메이크업을 한 느낌이 많이 나실 수 있기 때문에 끝부분만 살짝 빼서 자연스럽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공을 진한 지점부터 그냥 살짝 자연스럽게만 빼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살짝만 끝에만 빼주시는 거죠.
자연스럽다. 네.
되게 자연스럽죠.
이건 무슨 컬러예요?
이거는 약간 브라운 컬러고요. 제가 요즘 되게 즐겨 쓰는 제품인데 미샤에서 나오는 팔레트 페인트 라이너라는 건데 되게 안 번져요. 저는 뭐 다른 브랜드 것도 많이 써봤거든요. 바비브라운이나 뭐 맥이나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런 제품보다 훨씬 번짐 현상이 덜해서 굉장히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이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결만 먼저 살짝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렇게 파우더 타입의 브로우 케이크를 사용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 번만 훑을 거거든요. 대부분 눈썹을 그리실 때 자주 하시는 실수가 뭐냐면 되게 뭔가 정교하게 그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펜슬로 막 한 땀 한 땀 이렇게 그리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눈썹만 정형화돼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촌스러워져요. 나이 들어 보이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시려면은 그냥 섀도우로 되게 무심한 듯 툭툭 발라주시고, 그렇게 하면 이제 비어있는 부분이 딱딱딱딱 보이거든요.
네.
이제 펜슬을 사용하셔가지고 빈 부분만 살짝살짝 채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립인데요. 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약간 촉촉한 느낌의 제품을 사용을 해서 하시는 게 좋거든요.
저같이 건조한 사람은 너무 매트한 거 못 발라요.
오,
다 갈라져요. 그리고 촉촉한 거 약간 글로시한 거 발랐을 때가 더 어려 보이더라고요.
맞죠, 맞아요.
매트하게 이렇게 있으면은 시크한 화장할 땐 어울리는데 사랑스러워 보이진 않아요.
클라라 씨도 보니까 패션 전공하셨더라고요.
네. 패션을 사랑하죠. 근데 잘 몰라요. <laughs> 전공했는데 너무 오래됐어요.
근데 제가 되게 화보 찍을 때 깜짝 놀랐던 게 옷의 특성 이런 것도 다 살리시면서 포즈 취하고 하시더라고요. 패션을 전공하셔서 그렇구나 생각했죠. 포즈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원래 어릴 때 무용도 하셨어요?
발레 했었어요.
그렇구나. 그래서 몸을 잘 쓰시는 거구나.
네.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본연의 클라라의 모습입니다. <laughs> Change to sexy.
이번에는 이제 클라라 씨가 오늘 보여드린다고 했던 그런 반전 매력을 보여주는 섹시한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피부 표현은 살짝 지금보다는 매트하게 들어가셔야 돼서 저희가 사용할 파운데이션은 에스쁘아에서 나오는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네. 커피 한 잔만. <laughs> 라면 국물 좀 더 주세요.
라면 국물 좀 더 줘. <laughs>
식당 아저씨인가?
적당한 양을 <laughs> 손등에 넣으신 다음에
손등이 진짜 약간 두꺼비 손등 같이 되게 볼록하고 도톰한 것 같아.
<laughs> 이번에는 스폰지를 사용을 하실 거긴 한데요. 코팅면을 사용하기보다는 그 유분감을 흡수할 수 있는 면을 사용해가지고 오랫동안 패팅을 해서 약간 보송보송한 느낌으로 텍스처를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섹시해지려면 얼굴의 윤곽이 되게 또렷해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콧날도 좀 날렵하게 세우고 턱선도 <laughs> 유령 아니죠?
이제 들어오실 때 춤추고 들어오세요. <laughs> 자, 춤추면서 나가셔야지.
다음부터는 원장님 쉬는 날 촬영해요. <laughs> 이거는 맥에서 나오는 원어민 발음으로 한 번만 읽어주실래요?
Lights Capade.
그래요? 이렇게 얇은 브러쉬를 사용하셔가지고 콧날에 한번 이렇게 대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콧날이 훨씬 더 얇게 보이실 수 있게.
아니, 나는 밖에서 파마하고 염색하느라고 지금 식은땀을 흘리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본업에 충실하셔야죠. 지금같이 힘든 시국에 나라의 경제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셔야지 빨리.
아니 샵 대표님이라고 너무 샵 경제만 생각하고. 사실 이거 이어폰도 하나 샀거든요, 어저께.
그 다음에 쉐딩을 할 건데 약간 섹시한 이미지를 내려면은 컬러감이 약간 살짝 브라운 톤이 도는 컬러를, 네, 맞아요.
약간 태닝한 듯한.
태닝한 듯한 느낌을 주시려면은 이건 맥에서 나오는 웜소울이라는 제품이고요. 미네랄라이즈 브러쉬 이 제품을 사용해서 아까는 약간 귀여운 느낌을 내려고 가운데 동그란 느낌으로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약간 섹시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광대를 치면서 들어가는 거죠.
네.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안쪽으로 감싸준다는 느낌으로. 근데 가까이서 보면 클라라 씨 눈동자가 진짜 맑아요.
그래요? 근데 원장님도 엄청 밝으시고 활기차세요. 그 기운이 너무 좋아요.
아, 제가요? 오, 저희 직원들은 제발 대표님 좀 웃으라고 이러는데.
어? 느껴지지 않는데요? 이렇게 잘 웃으시는데?
<laughs> 제가 막 생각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이런저런 생각들을 많이 하니까 그럼 제가 상대적으로 이제 뭔가 몰입하게 되면 인상이 좀 굳나 봐요.
예. 예.
생각할 게 너무 많아요. 밥을 먹으면서도 계속 딴 생각을 해야 되고.
지금 딴 생각하면서 지금 너무 많이 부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런 느낌으로.
충분.
근데 뭔가 굉장히 생기 있어 보이고 좋은데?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섀도우를 사용을 할 건데요. 섹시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브라운 계열인데 여러 가지 톤이 조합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해서 해볼 건데요. 3CE에서 나오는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오버테이크.
아, 저 이거 구입했거든요.
아, 진짜요?
어느 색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는 내추럴 메이크업 할 때 쓸 수 있고 채도가 높은 컬러들은 좀 섹시한 메이크업을 하실 때, 연출하실 때 사용하시면 돼요.
예.
지금은 약간 섹시한 이미지를 내기 위해서 베이스 컬러를 여기 네 번째 있는 이 컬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바로 이 옆에 있는 컬러, 좀 딥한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눈 꼬리 쪽을 위주로 음영을 좀 줘볼게요.
약간 올리나요?
네.
섹시해야 되니까.
네, 그렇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운데는 사용 안 하고 거의 끝쪽 위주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눈이 동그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바디감이 길어 보일 수 있게 옆으로 많이 섀도우도 칠해주셔야 돼요.
길게 섀도우를 할 때 어디까지 해야 돼요?
콧망울에서 눈썹 끝나는 지점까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밖에까지는 안 나가셔도 되고.
그리고 제가 집에서 이렇게 섀도우를 할 때 위로 어디까지 해야 되나?
그 영역을 잘 모르시죠?
네.
위로 하실 때는 눈을 떴을 때 거의 동공 윗부분까지만, 포인트 컬러는 거기까지만 가시면 돼요.
너무 위까지 하니까 제가 너무 촌스럽더라고요.
네. 네. 그렇게 되면 되게 촌스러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끝쪽을 진하게 하고 안쪽으로 그라데이션해서 자연스럽게 스며들게끔.
아, 또 바르면 안 되겠네요.
또 바르면 눈이 더 동그래 보여서 더 답답해 보이실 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그다음에 라인인데요. 아까랑 그리던 패턴은 비슷해요. 끝쪽 위주로 그리긴 할 건데 블랙을 사용해서 눈매를 더 또렷하게 강조를 해볼게요.
음. 라인을 얇게 그려요?
라인은 아까보다는 좀 더 볼륨감이 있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섀도우 영역도 좀 더 넓게 그렸기 때문에 라인도 조금 더 볼드하게. 눈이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더 극대화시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중간중간에 긴 거를 붙이는데 이걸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붙이지 않을 거예요.
어.
왜냐하면 우리가 body가 길어 보여야 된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끝쪽 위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이크업을 몇십 년 하신 거예요?
이제 거의 20년 다 돼가고 있죠.
와, 저도 연기를 거의 20살 때 시작해서 보니까 15년 정도 돼 가더라고요.
와, 진짜 오래됐네요. 생각보다.
그쵸?
왜냐하면 뭔가 클라라 씨가 되게 유명해진 게 그 시구 레깅스 입고 나왔을 때 그때가 몇 년 전이죠?
네. 그게 2013년.
와, 그럼 벌써 시간이 그래도 한 7, 8년 지난 거잖아요.
네. 네. 저는 늦게 떠가지고 연기는 꾸준히 했는데요.
근데 보니까 되게 열심히 사시더라고요, 매일매일.
음.
그쵸? 언젠가는 정말 그 노력의 대가가 딱 돌아오시겠죠?
네. 노력하는 만큼, 꾸준히 하는 만큼 성과가 나오기 마련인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하는 동안 이미 눈썹이 완성이 되고 있는데 <laughs> 아까 내추럴 메이크업 할 때보다는 약간 좀 더 뭔가 이렇게 각이 생기고 그런 느낌이 느껴지시죠?
오. 네, 그게졌어요. 네.
눈썹의 틀을 조금 잡아주시는 게 좀 더 섹시한 이미지를 부각시키실 수가 있는 거죠.
음,
표정 너무 유연하신 저도 열심히 정신 차리고.
이러면 안 돼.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laughs>
아, 전 좀 그런 게 있어요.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컨셉, 막 이렇게 하면은 좀 예, 충실해야 될 것 같고 너무 열심히 하려고 <laughs> 하면.
거기에 충실해야 될 것 같고 프로페셔널 하신 거죠. <laughs> 립을 사용을 해볼 건데 3CE에서 나오는 매트.
네. 저 이 아이 되게 좋아요. 이 컬러가 아무 옷에 매칭하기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레이어드하기 쉽죠. 이게 218번인데요.
예.
핑크도 아닌 것이 코랄도 아닌 것이 웜 톤이든 쿨 톤이든 상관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인 것 같긴 해요.
예. 예. 맞아요. 음.
마무리. 아까랑 느낌이 되게 틀리죠?
진짜 다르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엣지 있어졌어요.
엣지 있어요.
네.
어떻게 섹시하게 할게.
<laughs>
<laughs> 좋아요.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